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지금 호재가 부각됐음에도 불구하고 금일 9% 하락이 나왔는데요. 어제 외국인이 2천만 주 매도한 데 이어서 금일 특정 기간에 대한 매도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어제 2천만 주가 외국인 매도가 나왔어요. 자, 근데 이 물량에 대해서 기타 법인이 2천만 주를 받아내면서 손바뀜이 진행됐습니다. 자, 어제 이 외국인이 물량을 매도한 게 아니라 이 외국계 기타 법인, 외국 기업이 매도를 한 것이고 이를 이제 한화가 받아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전자공시 사이트를 가보시면은, 다트 사이트를 가보시면은 블록딜에 대해서 이미 예정되었던 그 매매가 실행이 된 게 바로 이 매도와 매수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 목적은 지분 확대를 통한 시너지 제고, 책임 경영 강화인데요. 거래 개시일이 3월 13일자고 이틀 빠르게 이 블록딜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한화 관계사들끼리 사고 판 거라고 보시면 돼요. 호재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매도인 내용을 보시면은 하나 임팩트 파트너스입니다. 하나 임팩트 파트너스가 외국 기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천만 주 매도가 외국인으로 찍힌 것이고, 이 물량을 그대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2월 10일 날 계약이 체결이 되었고, 이 계약에 대해서 3월 13일 날 결제일이고 그 앞당겨서 3월 11일 날 최종적으로 블록딜 방식으로 매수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지분 확대를 통해서 경영 강화를 위한 이제 손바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창구별 매도, 매매, 거래 동향을 보시면은, 자, 어제 일자로 NH투자증권 창구에서 2200만 주 중에 1500만 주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한화증권에서 그대로 이 1500만 주 물량을 담았어요. 나머지 700만 주에 대해서는 다른 창구에 대해서 매수가 됐다. 한마디로 관계사들끼리 서로 사고 판 것이다. 이미 예정되었던 블록딜 계약에 대해서 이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왜 오늘 8% 주가에 대해서 급락이 나오냐 말씀을 드리면은, 신한투자증권, 지금 이 공매도 창구로 계속 의심받는 신한투자증권 창구에서 오늘 포함해서 계속해서 큰 물량에 대한 매도가 나왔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는 51만 주에 대한 매도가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싼 값에 상환하기 위해서, 주가가 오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던지면서 마지막으로 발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제 계약 이행일에 맞춰서 외국인에 대한 매도가 찍히기 때문에 이를 우려한 개인들의 패닉 셀, 투매를 좀 더 유발하기 위해서 오늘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 공매도 창구, 신한투자증권 창구를 포함해서 과하게 매도가 나왔다라는 거죠. 하지만 거래량을 보시면은 50만 주에 대한 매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저하게 적은 거래량으로 조정을 받았어요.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계속 보시면 주가가 상승할 때는 대량으로 거래량이 실리는데 주가가 빠질 때는 현저하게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빠진 뒤에 결국 해당 구간을 메꾸는 상승, 반등이 하락은 가짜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같은 변동성에 대해서 근본적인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모멘텀에 대한 문제는 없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된다면은 비중을 추가적으로 잡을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애초에 지금 구간 자체가 박스권, 신고가 영역 이후에 박스권을 소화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거래량이 없는 조정에 대해서는 크게 심리적인 부분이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제 1조 규모의 거래 대금이 터졌고 이 물량을 그대로 다시 한번 한화가 받아갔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면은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화오션이 상장된 이래로 가장 많은 거래량이 2024년 말과 2025년에 바닥권에서 실렸기 때문에 교과서적으로 주가에 대해서 크게 빠진 뒤에 바닥 과정을 다지고 주가에 대해서 상승 추세로 접어드는 와중에 세력들에 대한 거래량, 즉 어마어마한 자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조선 업황에 힘입어서 중장기적인 추세로 이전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까지도 충분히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미국 해군과 MRO 협력에 대해서 더욱더 강화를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업계에 따르면은 미국 해군은 올해 10여 척에 가까운 선박 MRO 사업을 발주할 전망입니다. 자, 그중에서 지금 한화오션이 미국 군함 MRO에 대해서 조기 완수가 되면서 오늘자로 인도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자, 이번 MRO 사업 완료에 따라서 추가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작년에 미국 MRO 사업 두 건을 수주한 데 이어서 올해 6척을 수주로 추가적인 목표를 삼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빠른 이제 시행력에 대해서 그리고 독보적인 기술력에 대해서 지금 한화오션을 다시 한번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지금 국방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은 지금 미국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도 MRO 지금 현장 시찰을 위해서 이달 한화오션의 조선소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주 계약에 대한 소식에 대해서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자, 그리고 LNG 사업 또한 지금 글로벌적으로 2040년까지 수요가 60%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운반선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 K조선, 이 중에서도 한화오션이 압도적인 이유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작년 전 세계에서 대형 LNG 운반선을 가장 많이 수주하고 인도한 업체입니다. 전 세계 대형 LNG 운반선 4척 중에 한 척, 무려 25%를 한화오션이 만들었고, 그 비중에 대해서 점점 중국에 대한 트럼프 견제 조치로 미국이 발주할 LNG 운반선이 한국, 그 중에서도 이 한화오션이 독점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금일 감사보고서도 제출이 완료가 되면서 의견이 적정으로 떴고, 결국 지금 단계에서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공격이 진행되고 있으나, 이전에도 공매도 세력들 공격 이후에 결국 상한이 되면서 주가가 오히려 상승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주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상승과 하락에 대한 변동성, 단기적인 변동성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이 추세의 구간 속에서 눌림목 구간에 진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호재, 일정들, 이슈가 있는지 파악하면서 어디에서 그런 매수하고 최종적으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인가, 중장기적인 목표가와 그 시점, 대응 전략에 대해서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1차, 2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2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0만원 시드머니로 3200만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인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5기 모집이 곧 마감이 됩니다. 제가 안내 영상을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참가를 원하시면 문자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드디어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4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신청하시는 새로운 50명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합니다. 앞으로 5개월 동안 저랑 함께 별도의 소통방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1기에서 4기까지 진행을 해 보니까요. 매수가 목표가만 잘 따라와 주시면 누구나 목표 수익률 달성이 가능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타이밍을 좀 놓치시더라도 제 타점 잡아드리니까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프로젝트 4기 모집 때 문자를 주셨으나 마감 때문에 답변을 못 받으신 분들 계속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는데요. 죄송한 말씀 드리면서 이번 5기 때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는 아래 내용과 같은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내가 전문가 없이 혼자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이 많아서 계좌 관리가 어렵다. 뉴스나 소문에 종목을 사고 정보를 얻기 어렵다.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가 많다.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꼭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5기에 참가하셔서 주식 투자 습관의 문제점도 바꿔보시고 반복적인 악순환을 이제는 꼭 끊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프로젝트 개요부터 말씀드리면요. 목표는 간단합니다. 자, 100만원 시드머니로 5개월 안에 3,200만원을 만들 건데요. 월 수익률 최소 100%
가능하게 할 겁니다. 목표 수치를 어떻게 해서든 제가 목표 수익률 꼭 만들어 드릴 거고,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릴 건 제가 아무리 난다 긴다 해도 들어간 종목마다 모두 수익이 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린 종목이 예상외로 지지부진하다 아니면 손실이 날 것 같다 하는 종목들은 제가 빠르게 손절 사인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새로운 종목이 나가니까 그대로 신호만 지켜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는 중장기 세력 매집 종목과 단기 종목을 병행을 하는데요. 세력 주도주와 단기 종목을 매일 1개에서 2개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규칙은 꼭 지켜주셔야 되고 별도의 소통방에서 50분만 모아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1개월 차에 시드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한 달 만에 100%를 수익을 보고 200만 원을 만들 건데요. 자, 어떻게 100% 수익률을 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우선 주식시장은 한 달을 거래일로 따지면 몇 일이죠? 20일이죠. 자, 그래서 하루에 제가 1개에서 2개 종목을 드리고 5%씩만 수익이 나도 20일이면 100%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젝트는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드머니 100만원과 수익을 본 금액까지 전부 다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2개월 차에는 200만원을 다시 재투자해서 400만원을 만들고요. 3개월 차는 400을 투자해서 800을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진행을 하면은 5개월 차에 1,600만원을 가지고 3,200만원을 최종적으로 목돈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다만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것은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매수 매도 시점 지키기입니다. 매수 신호가 나가면 높은 가격에 들어가지 마시고 편하게 주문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도 신호도 제가 팔라는 가격에 파시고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안 팔았다가 수익금을 시장에 뱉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드리는 비중을 정확하게 지키셔야 돼요. 예를 들어 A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총 투자금의 몇 퍼센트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몰빵하지 마시고 비중 지키셔서 나눠서 분산 투자 꼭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100만원 시드머니로 시작하고 나서 수익이 나는 부분까지 꼭 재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프로젝트 설명을 드리고, 너무 많은 인원이 있으면 제가 끌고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도 5기 딱 50명만 신청을 받겠습니다. 50분만. 그리고 프로젝트 시작과 동시에 복리의 기적 5기 참여 신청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비공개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화면에 제 핸드폰 번호 010-7625-4071 번호로 복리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복리 프로젝트를 통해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새 출발 해보실 분들 소중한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숫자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하다는 종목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매수 가능 종목. 그래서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화오션, 클로봇, 알테오젠 종목을 최근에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 종목이 어떤 뉴스, 어떤 재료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이 되는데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 200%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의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벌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7625-4071 번호로 이렇게 숫자 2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셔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1,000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100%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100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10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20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100% 독점은 물론 현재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2020년 당시 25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1번 문자 1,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